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요, 저희 집에 있는 미인 아이들을 데리고 나왔거든요. 소개시켜 드릴게요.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제가 요 아이를 뿌리도 못 내리고 막 다 죽어간 아이 물꽂이에서 뿌리 내려서 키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 요 시험을 한번 또 해보려고요. 요 아이요. 요 아이가 지금 몇 달째 뿌리를 못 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시험을 해보려고 그래요. 얘가 나중에 뿌리 내려서 저기 하면은 그때 다시 보여드릴게요. 요 이쁜 색감의 아이는요, 애플미인이에요. 애플미인. 농분에다가요. 너무 예쁘죠? 근데 물 달라고 그러네요. <laughs> 쭈글쭈글하네. 그리고 옆에 아이는요, 아메치스. 아메치스도 참 햇빛 많이 보고 밖에서 키우면 정말 입장도 오동통하면서 너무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 같아요. 근데 햇빛을 많이 못 보면 약간 웃자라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입장도 안 이뻐지고. 여기 옆에 비슷한 아이는요, 문스톤이에요. 캔디 화분에 한 몸이고요. 목대도 좋고 이 아이도 한 몸에 얘도 목대도 되게 좋아요. 약간 묵은 아이들이에요. 그 옆에는요, 월미인. 그리고 옆에는 저도 미인이라고 나왔는데요. <laughs> 별로 햇빛 많이 못 보고 관리 못 받아가지고 좀 애 상태가 좀 그래요. 이름은 청성민인데요. 청승미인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제 올 여름에는 얘도 걸이대에 많이 내놓고 그래서 좀 이쁘게 키워볼게요. 여기 이쁜 아이는 하나는 핑크핑크한 아이는요, 홍미인이에요.
그리고 그 옆에 아이는 정확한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 같이 심어졌는데, 그리고 여기 옆에 요 이쁜이는 복숭아미인. 너무 예쁘죠? 화분도 예쁘고요. 그리고 요 옆에 아이는 후레뉴예요. 얘도 약간 농분의 후레뉴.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제가 이름을 잘 몰라요. 요 아이도 한 1년 정도 키웠는데요. 이름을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 좀 알려주세요. 요 아이도요. 색감은 참 예쁘죠? 그리고요, 저희 집 신동이 꽃을 많이 피워갖고 제가 한번 다시 또 찍으려고요. 너무 예뻐서. 신동 꽃 보세요. 얼마나 예쁜가. 얘가 꽃도 되게 오래가요. 그리고 옆에 이 아이들까지 피면은 정말 예쁘겠죠. 와, 1,000원 갖고 이런 행복감을 어떻게 느끼겠어요. 제가 얘네들 500원짜리 두 개 사다 심은 거라고 그랬잖아요. 세상에 1,000원 갖고 이런 행복감을. 신동은요, 정말 키워보시라고 강력 추천하고 싶어요. 이렇게 해서요, 오늘 저희 집에 이쁜 아이들, 미인들 소개해드렸답니다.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행복한 한 주 되세요. 감사합니다.